이리 와, 밥 먹게. 여기서 맘마 먹자. 야옹, 야옹, 야옹. 거기다 넣어. 거기다 넣고 이걸 어떻게 잡아야 되지? 쟤를. 잘해. 야옹, 이리 와, 이리 와. 애기야, 이리 와, 이리 와. 아유, 이뻐라.
됐다.
이리 와, 이리 와. 밥 먹자.
요거는 야.
맘마 먹자. 맘마 먹자, 우리 애기. 맘마 먹자. 아우, 너무 이쁘지? 야옹. 그게 아니고 네가 뒤로 가. 뒤로 가서 이쪽으로 빠져나와서 슬그머니 먹을 때,
다 들어오면 제가 저 뒤로 갈게요.
이리 와. 이리 와. 엄마 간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와. 이거 먹어. 맘마, 맘마 먹자. 이리 와. 응, 애기 이리 와. 가자, 집에 가자. 아가 집에 가자. 남자애네. 얼른 와. 추워. 얼른 가자. 이리 와. 어서 먹어. 응. 아야 먹어. 응, 가요. 사내야. 이쁘게 생겼어. 어서 먹어, 어서 먹어. 엄마가 망 보잖아. 아야 먹어.